가슴이 웅장해진다. 주변에서 가끔 듣는 말이 있다. 복층집이어서 좋겠다. 그래, 물론 좋다. 무엇보다 애가 좋아한다. 하지만 지금 보는 영상을 보면 생각이 또 달라질 수도 있다. 일주일에 한 번 다이슨 청소기로 계단을 청소했음에도 불구하고 물걸레질을 한 달 동안 안 하면 이런 더러운 경험을 하게 된다. 하, 솔직히 놀랬다. 한 달 동안 어찌 물걸레질 안 하고 사냐고. 니 함 살아봐라. 처음에는 맨날 닦는다. 살다 보면 생각만큼 잘 안 돼. 방바닥은 매주 닦아도 계단은 진짜 귀찮다. 요새 3층 집도 많고 협소주택은 4층, 5층 집도 있는데 부지런함만이 살 길이다. 청소하기 귀찮고 더럽게 사는 사람한테는 2층 집은 힘들지 싶다. 꼴에 잔머리는 좋아서 효과적인 물티슈 닦는 방법을 터득했다. 근데 있다 이가. 정수리가 억수 뜨겁네. 뭐고 정마.